2박 외출을 나갑니다. <laughs> 놀러 가는 거는 당연히 아니겠죠? 친구네 집 쪽으로 행사가 이틀 잡혀서 크리스마스 때는 어차피 베프랑 또 같이 지내기도 하기 때문에 갑니다. <laughs> 바리바리 짐을 싸들고. 아침에 입맛이 없으니까 밥 대신에 이렇게 토스트를 구워왔어요. 계란 토스트. <laughs> 설탕 많이 뿌려서. 오늘 행사 있는 곳인데 호텔 너무 멋있죠? 제가 호텔 행사를 좀 다니긴 했는데 여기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? <laughs> 일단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회가 커서 행사가 굉장히 크게 하고 있어요. 교회에서 운영하는 카페 있다고 해서 30분 브레이크 타임을 주셔서 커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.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있네. Snowy holiday half dozen. 이렇게 한다.
두 개 한다고? 그러면
아니, half dozen. 이걸로 half dozen.
아, 종류를 각각 하나씩? 이거랑 half dozen이랑?
들어가네, 저
아, 오, 오. 콜.
따라주세요.
저희 크리스마스 이브여서 아이들과 포천에 왔는데 대난리가 났어요. 앞에 보이시죠? <laughs> 지금 입장하는 거예요, 여기. <laughs> 저희 여기 한 7, 8번 왔는데 그러다 보니까 정이 들어서인지 저희 큰아이가 여기 오자는 얘기를 잘하거든요. 여기서부터 한 800m인데 걸어갈 수 있을 정도의 제가 봐도 거리이긴 해요. 하지만 우린 고집스럽게 차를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돌아갈 것까지 생각을 해서요. 아, 지금 삼거리까지 진입했어요. 여기 거의 다 온 거거든요. 500m 남았는데 만만치가 않습니다. 저는 베스트 드라이버예요, 사실. <laughs> 아주 낑겨 들어가는 거 아주 잘합니다. 남편한테 배웠거든요, 운전을. 제가 잘 낑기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차 하나 보내고요. 무조건 저를 껴줄 수밖에 없습니다, 이제. <laughs> 그치, 엄마 엄청 잘 끼죠. <laughs> 해보고 사진도 많이 찍어 가도록 할게요. 이따가 볼게요. 이제 거의 저희 이제 주차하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많이 자주 왔거든요. <laughs> 여기도 많이 바뀌었어요. 12시까지 하기 때문에 사람이 많죠? 사람이 많을 때는 처음 와보는데 더 좋은 것 같아요. 주차는 비록 힘들었지만 모닥불도 해놨고요. 헉, 너무 좋지 않아요? 냄새 너무 좋다.
아까 기차도 지나가는 걸 봤거든요. 사람이 많으니까 이것저것 또 많이 하겠죠? 저희 올 때마다 여기 고기 <laughs> 맛있어서 잘 먹고 가요. 오늘 일단은 먹고 시작하도록 할게요. 걸려서 기차다 진짜. 저거 이따가 탈 거예요. <laughs> 재밌어 보여. 거기 사진 찍자. 오늘 큰아들이 포사 남긴다고 사진 예쁘게 찍어달래요. <laughs> 콜! <laughs> 밥집 대기가 너무 길어서 저희는 일단 추억의 거리를 갔다 오기로 했어요.
근데 살짝 뭐 시청 같은 느낌?
여기가 추억의 거리인데 되게 잘 해놨어요. <laughs> 한약방. 여기? 아니야, 원래 이거였어. 어묵 하나씩 들어. 윤호, 국물.
뭐지 이건?
어.
카드 돼요. 저기 앞에.
<laughs> 밥 먹을 거긴 하지만 에피타이저. <laughs> 저희 오늘 뽑기 해가지고 자, 이렇게 이미 먹었어. <laughs> 사타구니 우수 쏟아졌는데 촬영 못했어요. 너무 흥분해, 대흥분해가지고. <laughs> 식당에 사람이 많아서 저희 오늘은 간식만 먹고 배를 채우기로 했어요. 다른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도 안 춥고 너무 좋아. 물야. 은성아? 뭐 먹?
맛있는 거 있다. 소시지 빵 있어.
소세지 빵 있어?
여기 봐봐. 이거 하나만 있어야 나눠 먹을 수 있겠네.
오케이, 오케이.
마늘빵이다. 마늘빵 그냥.
마늘빵이랑, 엄마 이거 먹을래.
못 사가?
애플 크라운.
나무, 나무는 못 사가? 피자 먹는 느낌인데, 피자.
빵 너무 맛있다.
자, 킹주스 건 비비트 맛. 단
뽀드득 뽀드득 눈 밟는 게 느낌이 좋아요.
어디에 만들어줘?
아, 너무 차가워. 아. 사실 화면 이렇게 잘 나와? 아, 살짝 이거, 엄마 이거 던지면서 사진 찍으면 더 잘 나와. 봐봐. 아, 이렇게 사진 찍으면 더 잘 나와.
참.
아, 나와, 한번 하자. 엄마, 먼저 던질 때 한 번에 찍어. 맞아, 이렇게. 아, 나 손 시려.
원래.
핫플레이스.
핫플. 여기 봐봐. 떡볶이랑 파는 거 아니야? 뭐 있는지 가봐. 여기서 먹자. 여기 밖에서. 가봐. 뭐 있는지. 여기 좀 바뀌었네. 네, 바뀌었어요.
여기 있어.
떡볶이랑 어묵 먹자.
어, 있다, 있다.
오케이.
아까 거기 자리 많던데, 여기? 아니, 여기.
떡볶이랑 어묵이 최고죠. 가판에서 사서 먹고 있어요. 냥냥. 짜잔.
아.
<laughs> 아재 같아. <laughs>
아니, 갑자기 여기서 보니까.
아. 갑시다, 여러분. 어묵과 떡볶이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. 배불러 죽겠네. <laughs>
어? 씨가
지금 눈이 들어가고 있어. 아, 눈 감았지? 노래를 받아야
그.
애들 지금 사진 찍는다고 난리도 아니에요. <laughs> 다 포토존. <laughs>
됐어?
다 찍었어.
그 사운드 내려가는.
아, 나 혼자 찍어볼래. 너 나와.
또 찍어!
할 거 없어.
너네가 살 건 없다.
어? 이런 거? 이런 거.
아, 그런 건 엄청 비싸거든, 이놈들아. 아, 또 여기서 사진 찍는다고 합니다. 아, 우리 윤성이 귀여운 거 좋아해서 지갑 하나 장만했어요. 내년부터 이제 용돈 받을 거거든요. <laughs> 우리 윤호는 뽑기를 4판 더 하기로 했어요. <laughs> 또 찍을 거야, 사진? 조명이
아, 무서워. 엄마 무서워.
왜 이렇게 깜깜하지? <laughs> 아, 그 진짜. <laughs> 야, 가위바위보에서 들어갔다 오게 할까? <laughs>
가위바위보.
용기 있네?
아, 무서워 죽겠어.
아, 진짜. <laughs> 이리 와. 사진 찍을 거야, 또. 조명이 옆으로 새어 들어온 게 너무 멋있어서 사진을 찍어봤습니다. 어? 뭔 소리야? 뭐가 떨어졌어? 깜짝 놀랐지? <laughs> 야, 채연아, 너 깜짝 놀랐지, 지금? 들어가 봐.
안 무서워. 안 무서워. 할 수 있어. I can do it. 에이.
<laughs> 이거 뭐야? 아, 이거 뭐야? 물이야? <laughs>
맞춰.
야, 재밌어 보인다. 나 들어가. 무지개 바스 사러 왔어요. 아까 봤던 거.
7,000원이네.
무지개. 무지개 뭐 냄새 맡아봐. 맡아봐. 향이 향 더 좋은 걸로 사.
레몬. 사진 찍었네.
응.
고마워. 이 그림인가 봐.
아, 그냥
미니기차. 윤호야, 미니기차 여기 있네. 안타깝지만 오늘 기차는 못 타요. <laughs> 마감했습니다. 나중에 오면 기차 타자. 나중에 오면 기차 타자.
우리 9,000원이었네.
아, 그래. 오늘 기차를 못 탔네? 포천 허브 아일랜드는 규모가 굉장히 큰 거는 사실 아니긴 한데 밤 늦게까지 이런 시즌에 하기 때문에 또 10시, 11시, 12시까지 이렇게 시즌에 개방을 해서 밤마시를 나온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는 오면 너무 괜찮은 것 같긴 해요. 저희 가족들은 밤에 그냥 이렇게 문득 외출하고 싶을 때, 이런 밤 야경을 보고 싶을 때 여기를 1년에 한 번 정도씩은 왔던 것 같아요. 여기는 이 공간이 엄청 새롭고 대단하고 그게 중요하다라기보단 함께 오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하고 그 추억을 쌓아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곳에서 쌓은 추억들이 굉장히 많고 사진들도 되게 많거든요. 아이들 성장하는 모습들이 다 담겨져 있어요. 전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눈이 밤새 많이 내렸어요. <gasps> 이거 봐요. <laughs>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. 초청. 오늘은 집에서 보내기로 했는데 지금 간단하게 아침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어요. 계란 스크럼블이랑 야채를 좀 넣어서 할 거고요. 누룽지 끓이고 있습니다. 장조림이랑 해서 간단하게 아침을 먹으려고요. 후가 이번에 완전 취향 저격. 제가 진짜 좋아하지만 비싸서 못 샀던 그릇 세트를 선물로 줬습니다. 작은 걸 일단 보여드리자면 요 무늬 아시죠? <laughs> 정품입니다. 크리스마스 아침. <laughs> 사실 아침에 친구가 사준 크리스피 도넛 먹었거든요. <laughs> 오랜만에 회사 가는 길 촬영해봅니다. <laughs> 크리스마스, 화이트 크리스마스였는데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이브까지 불태우고 크리스마스는 우리 아이들과 그냥 집에서 뒹굴뒹굴하고 저는 거의 드눕 상태였어요. <laughs> 몸이 너무 피곤하더라고요. 아마 피크 시즌, 피크 행사 시즌을 제가 3개월을 겪고 정말 쉴 틈 없이 바로 이어서 수업 두 가지가 시작이 되었거든요. 오늘은 수업을 들으러 가는데 일단 배송 들어온 것들 연휴가 우리가 이번에 휴무 좀 길었잖아요. 그래서 배송을 하루라도 미룰 수가 없는 관계로 사무실에 지금 들리도록 하겠습니다. 얼른 배송 챙기고 출발하도록 할게요. 조금 일찍 출발해서 그림 좀 그리려고요.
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Merry Christmas. 여러분 감사해요. 네, 여러분.
잘 잘라요.
우리 강남 캐리커처 일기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너무 예뻐요.
저희 캐빈 호스텔로 가족 모임 왔습니다. 에버랜드예요. <laughs> 집에서 가깝긴 한데 근데 여기 2층 통나무집은 처음 대여해서 왔거든요. 여기 마주편에 보면 여기 통나무 있죠. 근데 저기는 저희가 몇 번 가봤는데 여기는 지금 처음 가봐요. 오늘 새 집에서 만날 거고 캐리커처도 선물로 그려왔고요. 아직 초보이긴 하지만 <laughs> 열심히 그려왔습니다. 선물 하나씩 줄 거고 저기 우리 아들이 손에 들고 가는 게 저 에버랜드에서 저번에 샀던 그 베개 선물 있잖아요. 네, 그거 오늘 하나씩 나눠주는 날이고.
한 번 더, 한 번 더. 애들 남은 거 조금 없으면
이거 열면 안 되나?
안 열려요. 안 열려요.
아, 아쉽네.
우와.
얘들아, 여기, 아, 하긴 나가기는 좀 춥겠구나.
나가면 끝날 것 같아.
오늘 머랭쿠키 만들고 있어요. <laughs> 오늘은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. <laughs> 대박, 대박. 눈 봐요. <gasps> 눈 봐요, 진짜. 우와, 장난 아니게 오지 않아요? 와, 이거 봐. <gasps> 엄청나죠?
집에서 간식 만들어 먹고 노는데 남편이 오늘 꼭 그 무료 주유권? 이거를 좀 써야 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 날씨에 주유를 일단 그 5,000원짜리인데 그거 하러 갔습니다. 대단해요. 그래서 오는 김에 기왕이면 어차피 뭐 나간 김에 스타벅스 테이크아웃 태우라고 했습니다. 제가 스타벅스 굉장히 좋아하는데 <laughs> 심부름을 그렇게 알차게 시키고요. 이따가 오면은 고구마도 지금 굽고 있고 고구마랑 머랭쿠키랑 해서 간식으로 먹도록 할게요. 오늘 그림도 그려야 되고 이래저래 할 일이 좀 많이 있습니다. 눈이 많이 오죠? 우리 둘째 책상에서 요즘에 맨날 이렇게 작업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. 아직은 둘째가 지금 초등학교 2학년인데 책상 활용을 잘 안 해요. 거실에서 맨날 <laughs> 뭔가를 하지, 거의 이 방 지금 제 방처럼 쓰고 있거든요. <laughs> 너무 끊임없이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머랭쿠키 만들었어요. 예쁜 거는 아들들이 다 가져갔고 못난이들 나름대로 무지개 컬러거든요. 오늘의 메뉴. 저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? 짜잔! 보이죠? <laughs> 저희는 에버랜드에 온 거는 아니고 캐리비안 베이에 왔어요. 오늘 에버랜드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<laughs> 결국 위에 주차 못하고 밑으로 내려갔거든요. 셔틀 타고 다시 올라왔습니다. 아, 눈이 엄청 많이 내렸었었는데 날씨가 춥지 않아서 바닥이 <laughs> 장난이 아니에요. <laughs> 엄청 지걱거려. 그래도 연말 기분이 한껏 올랐어요. 사람들 그렇게 많이 안 간다니까?
그래?
봐봐.
그렇게.
캐리비안 베이로 가는 사람들이 아니라고.
예전에 친구들이랑 같이 또 예전에 친구들이랑 갔을 때 줄이 막 여기 있었는데 막.
다 에버랜드라고. 그러니까 에버랜드 지난다. <laughs> 맛있는 거 많이 먹기로 했어요, 오늘. 거의 뭐 먹으러 왔나 싶을 정도예요. 스파하고 먹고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가자. 가자, 가자. 올라.
아, 나 근데 그렇게 춥진 않아.
너, 엄마 근데, 아니, 엄마는 너무 좋아.
아니, 그렇다고 추운데 그렇다고 춥진 않아.
엄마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.
딱 좋아 이제.
좋아, 좋아. 저희 아이들이 좋아하는 미라클 스파. 우리 오랜만에 하네요. 들어가자.
미라클이다.
어디로 가? 어디로 들어가? 야, 윤호야, 너네 신비로운 공간에 와 있는 것 같아. 윤호야, 너무 이쁘지 않냐? 여기. 오! 오, 좋아. 여기 되게 좋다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. 우와. 이런 공간이 새로 생겼네요. 이야, 여기 너무 좋다. 오, 엄마!
여기는. 아, 야야야.
밖에서 누워있습니다. <laughs> 큰아들 다리를 베고요. 살짝 온수가 나오는데요.
아, 그
모닥불, 캠핑으로 치면은 모닥불이나 다름이 없어요. <laughs> 따뜻해. 막상 스파에 오래 들어가시니까 너무 덥고, 여기 야외인데, 너무 안 보여.
아니, 어떡해.
멈췄다.
야외에서 이렇게.
우리 어떡해, 어떡해.
모닥불 없었는데? <laughs> 모닥불. <laughs> 모닥불. 되게 따뜻해요.
따뜻하다.
이리 와.
이제 떨어지면 죽어.
아마존입니다. 여러분을 모시겠습니다. 급류로 떠내려가지 않도록 꼭 붙잡아줍니다.
우와, 좋아.
떨어지면 죽습니다, 여러분. 자, 떨어지면 죽어요. 떨어지면 죽어요. 우리 최현우 선수 안정적이고요. <laughs> 다리 하나 올렸고요.
아, 나 죽어, 죽어.
아우, 큰일 났습니다. 아유, 우리 은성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. 아, 이거 어떡하죠? 어떡하죠? 동료들이 도와줍니다. <laughs> 대박. <laughs> 너무 좋습니다.
아, 지금 너무 좋아. 와.
와, 진짜 이거지, 이거지.
우리밖에 없어. 아, 60% 오기 잘했다.
야, 오길 잘했다, 오길 잘했다. 우와, <gasps> 대박이죠. 저희 이제 시간 50분이에요. 6시 마감인데 5시 50분입니다. 마지막 한 바퀴를 돌고 캐리비안 베이도 너무 괜찮죠. 강추.
잘하면 한 바퀴 돌리는 너무 위험해, 이게 떨어지면.
대박. 야, 영상 진짜 예쁘게 나온다. 이거 봐봐, 얘들아.
아, 너무 무서워.
이거 봐봐.
있는 거 아니야?
저는 등대 포인트가.
바닷가 있는 거 아니야, 원래?
몰랐어? 난 맨날 봤는데.
그러니까 바닷가 있는 거.
아바다.
근데 조그만 좀.
주차하고 저녁 먹으러 갑니다. 집에서 먹자고 하니 <laughs> 밖에서 마라탕 먹자고 해서 지금 마라탕 집 가고 있어요.
엄마 이제 엄마가 해.
지금 끝말잇기 하고 있어요.
빨리.
<laughs> 진?
어.
진미채.
채?
어이야?
응. 진미채는 아이지.
아니. 엄마.
소고기?
응, 망했다. 말해봐.
기차.
차수.
우와.
야, 너는 모자이크 하라면서 왜 그런 표정 짓고 왜 V 하냐? <laughs> 응.
나 크자 이제. 생일 축하. 저는 가족들이 이렇게 항상 행복하고 건강하게 좀 이렇게 많이 약간 뭐자
말 못함.
<laughs> 말 못하면 성이 해.
응.
은성이는
가족들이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
네, 아빠는요?
우리 건강, 우리 가족 건강하고, 한인모도 잘 되고, 아빠도 열심히 공부해서 24년 되는 더 좋은
응. 응. 자,
목표를 달성할게. 알았지?
오케이.
사랑한다.
가족 항상 사랑합니다, 가족.
엄마는 24년도에는 엄마의 인생에도 터닝 시점이 되기를 바라고요. 자, 뭔가 이제 성과를 좀 많이 이룰 수 있는, 건강한 거는 당연하고 성과를 많이 이룰 수 있는 2024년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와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박수!
하나, 둘, 셋 거.
자, 끄세요.
하나, 둘, 셋.
야!
투박하게 차린 아침이긴 한데 <laughs> 아침에 떡국을 먹습니다.